네, 안녕하세요. 쵸코샤크입니다. 오늘은 옆에 중검님과 AX킬러님과 한번 그냥 보면서 저는 한번 해볼 거고요. 그 뭐지? 이게 탈출맵이었죠? 아, 네. 함정 탈출맵이었고요. 자, 시작해보겠습니다.
이거 제가 만든 거예요.
뭐래. 자, 지금 학기도라서 EX킬러님이 지금 뭐 돌고 있고요.
AX인데요.
AX킬러님이 지금 여기는
살짝
아, 무슨
형도 이렇게 딱딱딱 누르면서
아, 그렇구나. 오, 안 가길 잘했어. 딱 깜짝이야. 위에 아, 여기 지붕이고. 야, 이걸 부시라고? 자, 이거 조금 시간 걸리니까.
넘어가.
자, 해볼게요. 그러면 중검님이 읽을래요?
네. 뺏는 것을 위한 자자바이자.
딱 봐도 여긴데?
이게 봐봐.
딱 봐도 여기 아니야?
여기만 자작나무 아니에요?
야, 잠깐만. 이것도 함정일 수도 있어. 이것도 함정인데.
함정이에요. 함정이에요. 여기 내려가야 돼요. 거기 마인카트 타면 세상으로 떨어진다니까요? 네, 아저씨.
아니죠. 지금
세상으로 떨어진다니까요.
진짜. 아, 근데 말하지 마요.
맞아요. 저 그때
진짜.
잠깐만. 뭔가
잠시만요.
더워요.
일로 가보자.
둘 다 여기입니다. 봐봐요. 자작나무로 떨어져야죠.
아, 또 가짜라면서요.
그러니까 자작나무 들어갔어야죠. 아, 진짜.
아, 시간 많이 걸려.
정말.
자, 갈아놨고요. 진짜 여기서 내려오네. 여기구나. 잠깐만. 얼마나 뚱뚱하길래 내가.
일단은,
실제에서도 뚱뚱하지만, 아이고. 아, 여기였구나.
그러니까 다 여기서 태어나니까.
아, 또 가짜라면서요.
안 해봤다니까요.
아, 근데 말하지 마세요. 오, 여기 또. 아, 깜짝이야. 아, 걸렸어.
어라, 여기는 수상하지 않은데 그냥 가지 말자.
근데 진짜 여기 같아.
맞아요.
아니, 말하지 마세요. 너무 재미없잖아요.
완성군.
역시 먼저 가는 게 아니야.
어?
그럼 재미가 없죠.
아, 이거 점프맵인데. 아, 이거 올라갈게요. 네.
떨어지면
되겠지? 아, 잠깐만.
함정이었다.
있어?
어머, 이걸 어떻게?
있네.
이렇게는 안 되죠.
<laughs> 아, 지금 다시 갈게요. 자, 왔고요.
여기서 안 하고. 아하, 여기서 뒤집니다, 여기.
세톰하는 법 몰라요, 전. 하는 법 알아요?
네, 그래요.
나 진짜 켜놨어요, 아까. 자, 중고님, 해주세요. 받아세요. 저 스폰 포인트 해주세요. 하지 마. 오, 지리는데.
이거
따따다다따따. 뭐지? <laughs> 따.
이거 깨면 세톰 해줄게요.
뚜두두두두두두두두두. 뭐지?
여기서 세톰 합시다.
뭐지? 아, 이거 해봤구나, 나 또. 세트매도 돼요. 뭐지? 나 그냥 달렸는데.
고?
따따따따따다다다다다다.
고?
따다다다. 뚜두두두두두. 아, 이거는 무시하세요.
잠깐만요.
여기 있잖아요.
됐죠. 다음 하면 됐죠. 됐습니다.
됐답니다. 아, 여기 존나 이거 단단. 그냥 올라가면
되게 잘한대요.
나도.
안줘. 대기 중. 아, 뜨거! 여기 근데 여기 아닌데 원래?
위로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맞는데요?
여기 아니야.
맞아요.
위로 올라가야 돼.
진짜? 아니면 넌 좆되는 거요?
아니야, 위로 올라가야 돼.
넌 아니면 좆되는 거요?
봐봐, 위로 올라가야 된다고.
봐봐. 위로 위로. 잠깐만.
딴 거 보였지?
유진우 괜찮아요?
앙.
봐봐. 아, 뜨거.
레지나 김어지.
어, 여기 아니구나.
이거 웅크리기디?
여기 아니구나. 맞다. 여기에 다른 블럭이 있거든.
혼자만 이거네. 혼자만 이거야 지금.
뭐요?
봐봐, 나머지 남은데 이것만.
알아요. 이거 부셔야 돼요.
왜?
아!
아니야, 이거 아닌데요.
맞는데요? 아니구나.
아니야?
어?
이건데요.
아, 그렇구나.
쵸코샤크님 눈치에 개 지리게 없는 것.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
뭔데? 저작권은 누군가요? 얘요. <laughs> 짱구 누나 거예요. 스폰 포인트 하겠습니다. 스폰 포인트.
S
S 눌렀고, 이거 눌렀고, 다음.
다음. 됐다.
안 되는데?
주세요.
잠깐만요.
S.
스폰 포인트 할 거야. 이거 얘 아닌가? 호!
맞는데요? 맞는데 왜 그러세요?
아, 맞다. 점프 안 했죠.
응. 역시나.
헛! 터더더더 헛!
톰!
<laughs> 지금 옆에서, 지금 EX님 너무, 아, EX 계속 방구 끼고 있어.
AX거든!
AX, EX란다.
뭐라고요, 방금?
방구 계속 끼지 마세요. 더러워요.
에이.
에잉, 난 멀미도 하는데. 난 멀미 안 하는데. 실제에선 멀미 안 하는데. 앙!
님은 속은 거였어!
안 돼!
역시나!
맞지? 맞지? 아, 맞다. 여기 또 스폰 포인트 해놨네. 여기 맞구나.
여기 어딘가를 잘 살펴보세요.
여기네.
역시나. 저 땀쟁이 속을 리가 속았는데?
속았는데?
역시나 님답군. 에이, 개쉽네.
잠깐만. 스폰 포인트 그냥 하고. 어차피 한 번에 깨겠지만.
못 깨, 한 방에.
진짜?
뭐하세요? 여기 점프대 있잖아요. 여기.
아, 잠깐만.
S.
됐다. 한 번에 깨겠지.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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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응, 아니야. 빨간 양털! 제 스승이! <laughs>
냥.
역시나.
잠깐만. 이거 안 보이는데.
응. 여기.
아닐 것 같아.
함정이야, 함정. 아, 가!
싫어. <laughs> 아, 이거 중검님 거짓말 할 줄 알았는데. 님 거짓말 잘할 것 같아요. 이 시프트 바보 아니야? 시프트를 왜 눌러? 그럼 죽는데.
가라! 여기.
이거 시프트 누르면 그냥 가는 건데.
맞아.
시프트를 눌러.
아니야, 이거 시프트 눌러야 돼, 진짜.
왜?
맞아.
봐봐!
그걸 믿다니. 머리가 어떻게 생각했어.
<laughs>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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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뭐하세요?
안 돼!
이미 저보다 못한 요리요.
당연하죠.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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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따라따따.
<laughs> 더, 뭐지? 어?
그 아래쪽 봐봐.
흙 있네.
흙이 있는 것도 있네.
여기는? 어?
여기도 흙?
어?
어허!
어, 진짜 흙이야. 어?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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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이게? 진짜 실버도 잘 넣어놔야 하네.
그쵸?
<laughs> 거짓말. 먹고 이게.
길은 있다.
길은 있었다. 근데 안 누른 거 있을 수도 있어.
제작자 뭐냐.
이거.
이거, 여기 아래.
뚜뚜뚜뚜뚜뚜뚜.
두 개.
이거 뭐?
더블 컷.
조대파. 이거 다 터뜨리죠.
저기 아래, 저기도 있네.
빨리 깹시다.
제작자 역시나.
겨우 다 왔네.
우리도 강할까?
마지막 강물.
우리도 강할까?
어? 아싸라바비야 비야 콜롬비아 안기모. 완전 노가다잖아!
네. 흙 파고 올라가시지.
이거는 제가
이거 다 함정이에요. 봐봐요. 이거 흙 파고 올라가야 돼요.
흙 파고 어떻게 올라가요?
흙 있잖아요.
어.
죽으면 다시 캐야잖아요. 인정?
네. 흙 파고 저기 올라가라고요?
응. 네. 빨리 올라가요.
진짜로요?
네.
거짓말 아니죠?
저 이거 해봤다니까. 맞아요.
아, 근데 왜 아까 일단 믿어보겠습니다, 중검. 여기 뭐지?
맞아요, 여기에요.
아니,
그냥 바지.
거짓말 치네. 중검은 거짓말쟁이.
다음 중이에요?
함정, 함정.
이도 함정? 함정디?
다 함정 아니잖아!
역시나 노가다가 싫으면 이렇게 귀찮게 하는 거지.
탈출했어요. 즐거우셨나요? 네.
카트 타지 말고 밀기만 하고.
이거 가까이 가면 그냥 터질 것 같은데. 안녕.
어허. 뭐해? 터지는 거 봐야지. 진짜 노잼이네.
알았다요. 오, 엔딩. 불로 붙여놨네.
제작자.
센스 있네. 네, 지금까지 쵸코샤크TV였습니다. 님들도 인사. 안녕히 계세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 끝.
알림.
알림도 해주세요. 잘하면 구독이랑. 끝. 우.
그래.
안녕, 안녕, 안녕.